안녕하세요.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자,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고린도 특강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자신을 학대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어, 하나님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예수님을 만나며 성령님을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고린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우리가 제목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을 학대하는 사람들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자신의 학대, 그러니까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 심하면 뭡니까? 자신을, 그러니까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은 막 사는 사람들, 죄악에 빠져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고린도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자, 십이 절을 한번 봅시다. 모든 것이 내게 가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니라 라는 제목을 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 구절 중에 하나인데 이건 바울의 얘기가 아니라 헬레니즘 철학을 인용한 겁니다. 당시에 헬레니즘 시대, 헬레니즘 시대 때 뭐가 있었냐면 어, 영지주의자들, 그러니까 헬레니즘 문화 자체가 영과 육을 분리해서 봅니다. 이중화시켜서 보지 않습니까? 우리 플라톤도 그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이중화시켜서 봅니다. 그래서 영은, 영은 괜찮지만 육은 그냥 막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하는 것은 이거는 죄악이 아니다. 내가 한 게 아니다. 육이 한 것이다. 육체 자체는 그냥 죄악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교인들도 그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는 죄다 라고 생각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겁니다. 우리도 아직도 교회 안에 뭐가 있습니까? 약간 어, 다른 나라 대비, 다른 기독교에 대비 뭐가 많습니까? 기복신앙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헌금을 바치면 복이 온다, 막 이런 거. 그쵸? 하나님께 뭔가 해야지만 복이 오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의 기복신앙과 샤머니즘, 불교에서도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값없이 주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아, 육체는 중요하지 않아. 영혼을 살리면 돼. 영혼 중심으로 흐르다 보면 어떡합니까? 육체를 함부로 한다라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자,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육체는 막 해도 되고 육체가 저지른 죄는 영이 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만 거룩하면 된다 라는 생각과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 십삼 절에 보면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피하시니라. 모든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십사 절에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능력을 우리가 다시 살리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가 소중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왜 부활하셔서 육체를 살리셨냐라는 겁니다. 육체도 너무나 소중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지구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사람을 만드시고 동식물을 다 만드셨고서 보기에 너무 좋았더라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도 느끼지 않습니까? 자연에 가서 어, 바다를 보면서 우리는 너무 아름답다라고 느낄 때가 있고, 노을을 보면서 어떻게 저런 광경이 나올 수 있을까? 산에 가서 어, 산의 경치를 보면서 너무나 아름답다고 느끼기도 하고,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를 보면서도 너무 아름답다라고 느낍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이런 광경을 볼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소중한 지구에 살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너무나 감사하다라고 우리는 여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광경을 준, 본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런 광경을 만들었으니까 너네 빨리 저기 어 지불해, 돈을 지불해 이렇게 얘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어? 어? 구경 관람료 내야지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동물들 만져봤으니까 어, 만진값 내야지 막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다 거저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동물들도 볼 수 있고 아름다운 광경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진짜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도 그것을 그냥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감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안정화시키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아름다운 광경을 거저주신 하나님, 우리의 몸도 소중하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자연이 다 소중하듯이 우리의 몸도 너무나 소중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 몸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부활을 시키셨고 그 부활의 모범이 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육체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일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또 육신도 그에 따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수님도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뭐라고 하냐, 마태복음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공중에 있는 새보다 너희가 귀하지 않냐. 왜 우리가 귀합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걸 우리가 잘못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인간은 모든 걸 지배할 수 있어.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만물 중에 가장 소중해. 그러니까 나머지를 함부로 해도 돼 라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절대로 이걸 오해하면 안 됩니다. 나머지 함부로 하면 안 돼. 함부로 해도 돼. 막 이런 생각. 어? 땅을 정복하고 막 지배하라고 했으니까 잘못된 생각으로 막 동물들을 죽이고 학대하고 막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노아 방주에서 뭐 했냐면 사람들만 구원하셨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동물들도 다 같이 태우셨습니다. 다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구의 생존을 위해서, 사람들의 생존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이 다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의 생존을 없애기 위해서 함부로 하다 보면 어떡합니까? 점점 재앙이 오지 않습니까? 지구가 망가지고 기후가 뒤틀리고 이러면서 막 재앙이 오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소중하게 여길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을 소중하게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어? 막 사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막, 어? 그리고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마약을 하거나 담배를 하거나 술에 의지하거나 거의 막 술에 의지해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 뭐라고 합니까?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마약에 의지하고 삽니다. 우상숭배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뭡니까? 어? 거기에 막 연애에만 집착하는 사람, 뭔가 의존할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연애에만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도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이 돼서 그거에 집착하고 그거에 의지하고 그거에 빠져들고 이거 없이면 못 산다라는 그 관념, 요거 하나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 자체가 우상입니다. 여기 고대에도 종교가 어땠습니까? 이 헬레니즘 시대에, 당시 예수님 시대면 거의 고대 아닙니까? 이 고대 시대에도 종교가 이랬습니다. 뭐냐면 성전에 가면 뭐가 있습니까? 창기들이 있습니다. 창기들과 어? 교제를 하고 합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신과 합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음란한 짓들을 그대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음란의 죄는 뭐가 되는 겁니까? 우상숭배가 되었습니다. 여기 자체가 다른 종교를 믿고 우상숭배라는 행위의 자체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고 점점 우상숭배에 빠져들고 음란에 빠져진 것을 성경에서 계속 비유하지 않습니까? 당시의 종교적 행위, 음란한 종교적 행위를 통해서 막 비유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 것처럼 사람들이 육체의 쾌락만을 쫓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돈의 쾌락만을 쫓아가다 보면 돈에 빠져서 돈 없이는 살 수 없는, 돈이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친구보다, 가족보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너희들은 공중에 있는 새보다 더 귀하다. 응? 새도 하나님께서 필요해서 만드셨는데 그거보다 귀하다라는 이 말씀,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엄청난 선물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릅니다. 우리는 숨 쉴 수 있습니다. 공기를 무료로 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 아름다운 view를 선물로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마다, 저는 자연을 볼 때마다, 자연을 볼 때마다, 동물들을 볼 때마다, 아니면 곤충들을 볼 때마다 너무나 신비롭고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뜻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을 만들어 주셨고, 흙을 볼 때마다, 바닷물을 볼 때마다, 물을 볼 때마다, 물이 없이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것처럼 이 모든 것이 소중한데 우리가 이 자체를 우리의 죄악 때문에 엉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 엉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합니다. 우리 자신도 소중하게 여기지 못합니다. 어? 술에 쪄들어 살고, 뭔가 오늘은 아, 아, 술 없이 못 살아 하면서 막 술에 쪄들어 살고, 담배 없이 못 살아 하면 담배에 쪄들어 살고, 어? 돈 없이 못 살아 돈에 쪄들어 살고, 어? 어떻게든 의지할 사람을 찾기 위해서 막 어? 의지하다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지나치게 모든 것을 사랑도 없이 애정도 없이 의지하기 위해서 막 가는 이런 모습, 제정신이 아닌 거죠. 아닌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후회할 짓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 그러니까 이, 이, 이 영지주의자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이 영지주의자들은 그래, 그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그냥 육체의 잘못이야. 육체는 어쩔 수가 없어. 영만 살아나면 돼. 이런 거죠. 영의 쾌락을, 영의 안식을 굉장히 강조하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잘 보십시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육체를 살리신 이유, 부활하신 이유, 그리고 약간 변화의 모습으로, 정말 변화된 육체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부활체의 모습, 어, 놀랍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이 다 놀랍습니다. 거기다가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너희 몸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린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우리는 누구랑 합쳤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랑 합쳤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교회당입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지체입니다. 우리의 머리 되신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귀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소중합니다. 하나님의 주신지 않습니까? 그 많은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그 허락한 시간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준비하고 노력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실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자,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는 우상 숭배하는 자. 여기서 창녀는 뭡니까? 우상. 돈. 그 다음에 뭡니까? 어? 나의 뭐 마약, 술, 담배, 이 모든 것이 뭐가 될 수 있다? 우상숭배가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떠한 종교에 빠져있는, 심지어는 교회 어, 목사들한테 빠져있는, 절대적으로 한 사람 목회자만 쫓아가는 거죠. 절대적으로 막 어? 그 사람이 진리야 막 이러면서 따라가는 거. 이 모든 것이 뭐가 될 수 있어요? 우상숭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몸을 학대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학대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술은 학대죠. 몸이 안 좋아지는데 계속 술을 마시고 있지 않습니까? 담배도 학대죠. 몸이 안 좋아지는데 먹고 있지 않습니까? 콜라에 막 중독돼서 매일매일 콜라를 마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의 육체적 만족을 위하여 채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뭡니까? 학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몸도 소중하게 여기시고 우리를 뭐라고 했습니까? 공중의 새보다 더 귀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염세주의 철학자로 불렸던 쇼펜하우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뭐 생철학자? 뭐 이런 줄기로 우리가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굉장히 부정적인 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리고 좋아하는 철학자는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 책 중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불쾌한 일을 사소한 일로 취급하면서 무시하는 것은 행복한 삶을 위한 훌륭한 방법이다. 명언이지 않습니까? 불쾌한 일을 사소한 일로 취급하는 겁니다. 우리가 불쾌한 일에 집착하기 위해서 다른 것을 놓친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불쾌한 일에 해결도 되지 않는 거, 어? 해결도 되지 않는 일에 막 집착하는 겁니다. 그러다 어떻게 한다고요? 그쵸? 우리 중요한 인생을 놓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기회비용이 발생하는 거죠. 어? 되지도 않는 일에 집착하는 거. 기회비용에서 가장 잘못된 것이 뭡니까? 되지도 않는 것에 막 투자하는 겁니다. 끝없이. 어, 근데 투자한 비용이 아까워서 더 나은 것을 투자하지 못하고 어? 거기다 더 투자하는 거죠. 이분이 이미 되지도 않는 것을 막 집중해서 더 투자하는 거죠. 무슨 시장에서 많이 일어납니까? 주식시장. 어? 오르지도 않은데 이거 올라갈지도 몰라. 올라갈지도 몰라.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올라갈지도 몰라. 계속 투자하다가 엄청난 돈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집착. 집착하는 거죠. 그 종목 하나에 집착하는 겁니다. 어? 몇몇 그 애널리스트들이 이거 올라가라는 그 무슨 마법 같은 말들을 막 해대니까, 무당 같은 말을 하니까 아 올라갈 거야, 반드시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거의 막 집착하는 거죠. 집착하는 겁니다. 뭡니까? 매물 비용에 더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더 마이너스를 많이 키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쉽게 말하면 나랑 연애가 되지도 않을 사람들에게 돈을 투자하고 있는 거죠. 응? 거의 봉이 되는 거죠. 봉. 봉이 되는 겁니다. 네. 세상에 얼마나 악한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봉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봉. 응? 호구를 찾고 있어요. 호구.
카지, 뭐 드라마를 좋아하진 않지만 저는 거의 드라마를 보지 않는데 유튜브로 간략간략하게 보면 카지노라는 드라마 보지 않습니까? 카지노에서 누굴 찾습니까? 호구형을 찾지 않습니까? 호구. 어? 엄청난 자산가고 엄청나게 성공했는데 도박으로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음? 도박에 중독된, 도박의 우상에 빠져있는, 이게 내 인생이 최고야 라고 생각하는, 그게 뭡니까? 호구 아닙니까? 자본주의는 호구를 찾지 않습니까? 호구. 호구를 찾습니다. 여러분들은 지혜롭고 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주의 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쇼펜하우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후회란 자신을 고문하는 일이다. 좋은 말입니다. 후회란 자신을 고문하는 일이다. 아, 나 이거 후회. 후회해봤자 바뀝니까? 바뀌지 않죠. 뭡니까? 반성하는 게 중요하죠. 이거를 재반복하지 않게 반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어, 굉장히. 제가 제일 뭐 이렇게 어, 가기 싫어하는 데가 뭐냐? 카센터, 카센터. 카센터 가면 어, 이거 고칠 필요도 없는데 왜 자꾸 고치라지? 왜냐하면 다른 데 가면 또 그거 고치라는 얘기 절대 안 해요. 또 그, 그 센터는 딴 걸 얘기하죠. 이 차 이게 고장났어. 이렇게 따지면 어? 기아나 현대는 차를 바보같이 만들어 놨습니까? 완전히 꼬물로 만들어 놨습니까? 새로 산 뒤부터 지금까지 계속 고쳐야 될 게 나오니까. 그쵸? 그러니까 카센터 가면 안 고쳐요, 잘. 그냥 엔진오일만 갈고 끝이에요. 망가지든 말든. 타이어 그 가서도 잘 안 고칩니다. 뭐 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지라는 것도 있겠지만 너무 심합니다. 지나친 거죠. 지나친 겁니다. 굉장히 죄악된 장사를 하고 있는 거죠. 죄악된 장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뭡니까? 오늘 성경 구절에 가장 중요한 게 십구 절에 보면 너희 몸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성령님께서 거기 계시는데 거기다가 막 알코올을 집어넣고 있으면 퍼 마시고 있죠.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성령님이 아 점점 취하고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실까요? 어? 거기가 성령의 전인데 자기 몸을 막 함부로 하고 있습니다. 어? 막 거기 칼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싸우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까요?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육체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영혼만큼 소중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어떤 값으로? 십자가의 도로. 그리스도인에는 그리스도의 몸은 십자가라는 엄청난 기회비용으로 얻어낸 합리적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합리적 선택이죠. 경제학적으로는 굉장히 손해보는 선택인데 합리적 선택을 하신 겁니다.
너희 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 우리에게 뭘 투자하신 겁니까? 미래를 투자하신 겁니다. 너희와 함께 가고 싶다라고 투자하신 겁니다. 내가 만들어낸 피조물들과 함께 가고 싶다. 함께 가고 싶다라고 투자를 했어요. 우리의 미래, 우리의 영원에. 그리고 여러분의 부활체로 다시 살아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뭐 하기 때문에 소중합니다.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뭔가 몸이 불편한 사람이 있습니까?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정신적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오늘도 당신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이 지하철에 있든 식당에 있든 아니면 목욕탕에 있든 아니면 회사에 있든 아니면 집에 있든 여러분 골방에 있든 길바닥에서 쓰러져 있든 모두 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안타까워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소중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안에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시고 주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고 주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고 우리가 소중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얘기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소중한 것을 하나님의 전인 줄 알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정신적으로 피폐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안에 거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술이나 음란이나 담배나 아니면 돈이나 이런 걸 쫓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하나님을 쫓아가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그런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말씀 창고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